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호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은 코코넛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코코넛이 아니고 뭔 코코넛이냐, 편의점에서, 편, 편의점에서 파는 코코넛입니다. 편의점에서 파는 코코넛. 네, 어떻게 생겼냐면 그냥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인데 이게 어떻게 되면 포장 그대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을 뚫어서 빨대를 꽂아 먹으면 된다는데 맛깔나도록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빨대가 어디 있다는 거지? 아, 네, 여러분들. 자, 깠는데 이렇게 구멍 세 개 있고 하얀 색깔로 하나 있고, 자, 그리고 뭐 뚫으라고 준 것 같아요. 이거 초록 색깔 하나 있고 빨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얼어가지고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여기 뚫었어요. 구멍 보이시죠? 여기 물, 물 한번 꽂아서 먹도록 맛깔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맛인가 진짜 개 궁금하거든요. 뭐지? 아, 맛없는데? 그, 그 코코넛 음료수 그런 맛이 아닌데요? 뭔가 단짠 맛. 아, 뭔 맛이야. 이거 빨 때마다 집이 흘러요. 아, 맛없어. 으. 이게 뭔 맛이냐면 진짜 단짠 맛인데 그 달지, 엄청 달지도 않고 엄청 쓰지도 않은데 그냥 밋밋해요. 밋밋. 소금이랑 설탕을 아무것도 안 넣은 것 같은 맛. 그냥 안 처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씨부랄 망했고요.
Gotta catch 'em all.